얼음의 시원함을 언제 어디서나 획기적인 미니형 얼음 냉풍기 아이스 토네이도. 진짜 얼음을 넣어서 진짜 얼음바람이 시원하게. 크기는 미니, 바람은 싱싱. 얼음 냉풍기 아이스 토네이도. 뜨거운 요리를 하는 부엌에도, TV를 보면서 거실에서도, 사무실 책상 위에도, 아이들 공부할 때도, 야외에서 캠핑 낚시를 할 때도 맘 놓고 시원하게. 얼음을 넣고 물도 좀 부어주고 스위치만 누르면 얼음바람이 진짜 시원! 한번 물을 채우면 6시간 거뜬하게, 열대야에도 에어컨 없이 시원하게. PC 연결도 오케이! 핸드폰처럼 보조 배터리도 오케이! 이동은 간편, 파워는 강력! 어디로든 들고 갈 수 있는 완전 개인용 에어컨! 차가운 얼음물이 쫙! 냉각 필터를 형성! 강력 쿨링 팬으로 얼음바람이 싱싱! 헤어드라이기에 35도나 되는 뜨거운 바람도 아이스 토네이도만 있으면 22도가 됩니다. 강, 중, 약! 3단계 속도 조절 기능에 안락함을 더해주는 야간 무드등까지. 버튼만 누르면 7가지 수면등도 내 맘대로. 또 하나의 숨겨진 비밀, 공기 필터가 장착! 공기를 한번 걸러주니까 상쾌하고 기분 좋은 공기청정 기능까지. 전기료도 꼬마전구 한 개랑 비슷한 단 5와트. 미니형 얼음 냉풍기 아이스 토네이도 출시 기념 초특가 찬스! 물과 얼음을 넣는 본체, 야외에서 편리한 USB 연결체까지 39,800원. 미니형 얼음 냉풍기 아이스 토네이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푹푹 찌는 찜통 더위에 온몸에는 땀이 뻘뻘. 혼자 있는데 집 전체를 냉방할 수도 없고 선풍기 바람은 답답하고, 이럴 때 얼음 냉풍기 아이스 토네이도를 사용해보세요. 물도 얼음도 넣기 편하게 차가운 얼음물이 쫙! 냉각 필터를 형성! 강력 쿨링 팬으로 얼음바람이 싱싱!
아이, 혼자 있으면 에어컨 틀기가 그런데 이게 완전 개인용 에어컨이죠.
PC 연결도 오케이! 핸드폰처럼 보조 배터리도 오케이! 이동은 간편, 파워는 강력! 어디로든 들고 갈 수 있는 완전 개인용 에어컨! 뜨거운 요리를 하는 부엌에도, TV를 보면서 거실에서도, 사무실 책상 위에도, 아이들 공부할 때도.
물만 넣어도 시원한데 얼음을 넣으니까 끝내주게 시원해요.
얼음의 시원함을 언제 어디서나 진짜 얼음을 넣어서 진짜 얼음바람이 시원하게. 전기로도 꼬마전구 한 개랑 비슷한 단 5와트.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료 부담이 적어서 너무 좋아요.
강중약 3단계 속도 조절 기능에 안락함을 더해주는 야간 무드등까지. 버튼만 누르면 7가지 수면등도 내 맘대로. 또 하나의 숨겨진 비밀, 공기 필터가 장착. 공기를 한번 걸러주니까 상쾌하고 기분 좋은 공기청정 기능까지. 미니형 얼음 냉풍기 아이스 토네이도 출시 기념 초특가 찬스. 물과 얼음을 넣는 본체, 야외에서 편리한 USB 연결체까지 39,800원. 미니형 얼음 냉풍기 아이스 토네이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